이십팔 번입니다. 이십팔 번에 가봤더니 이렇습니다. 에프엑스 equal 삼 엑스의 제곱의 그래프 위에 두 점. 어, 그랬으니까 n, 했잖아. 그지? 그럼 n을 그냥 대입하자. 그지? 삼 엔 제곱. 그리고, 어, n 플러스 일, n 플러스 일, 그럼 n 플러스 일 그냥 대입하면 되겠죠? 삼에 n 플러스 일 전체의 제곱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. 탁. 이게 p고요. 이게 q입니다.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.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이라는 것은 자연스럽게 루트에 x좌표끼리 뺍니다. 뺐더니 일입니다. 그지? 일의 제곱입니다. 더하기 y좌표끼리 빼보세요. 삼 엔 제곱이 사라질 테고 말이죠. 여기서 이 엔에 삼 곱해진 육 엔 그리고 일 곱하기 삼인 삼이 살아서 이렇게 정리되었습니다. 맞나요? 즉 결론적으로 육 엔 더하기 사가 됐네요. 그지? 육 엔 더하기 사랍니다. 이렇게 정리되어 있습니다. 이제 뭘 구하랍니까? n분의 에이엔알입니다. 요 놈을 요 놈의 어, 아유, 무슨 말입니까? 선생님 뭐 잘못했네. 죄송합니다. 잠깐 계산 차고 빼서 제곱이니까 일의 제곱, 그지? 빼서 제곱이었죠, 그죠? 육 엔 더하기 삼 전체의 제곱입니다. 맞나요? 그랬더니 요놈의 값은 루트에 삼십육, 삼십육 엔 제곱에 더하기 아, 육십육, 삼십육에 삼십육 엔에 더하기 구, 일, 십입니다. 맞나요? 요놈 분모에 n, n이 있는 거야, n이. 요놈의 극한을 하래요. 일 차, 일 차. 답은 루트 삼십육, 육입니다. 이렇게 해서 그냥 이십팔 번은 허무하게 끝나면 이걸 사 점짜리라고 한다는 것이 거의 정말 믿어지지 않을 정도의 그런 문제가 되겠는데요. 어쨌건, 어쨌건 그렇습니다. 이십구 번.